위로 후의 건축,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2장 12절로 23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12절로 23절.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 거기 날 계시지 아니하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의 앉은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어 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씀하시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이 성전은 40년 만에 네가 3일 동안 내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예수 성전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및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기진을 믿었으나
예수님은 그 몸을
그 후에 예수께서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 여러 날 계시지 아니하시니라. 그 후에란 물을 포도주로 만든 사건 후에입니다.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며 가버나움은 예수님의 제2의 고향입니다. 가버나움의 뜻은 위로의 촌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왜 예수님은 그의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을 가버나움으로 데리고 가셨는가? 위로하기 위해서 가버나움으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더니 유대인의 유월절은 애굽을 탈출하여 구원받은 날이 유월절입니다. 아비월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 예식을 행하라. 이는 아비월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이름을 거두려고 택하신 곳에서 우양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되 유교병을 그것과 아울러 먹지 말고 7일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아울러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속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너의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그러나 유월절의 예식은 예수님을 기념하는 예표이며 예수님 자신이 유월절의 주인공이시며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보시니 성전 안에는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의 앉은 것을 보시고 성전 안에 있는 소와 양과 비둘기 파고 돈 바꾸는 것은 다 세상의 어떤 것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어떤 것들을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성전에서 쫓아내셨습니다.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어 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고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이 말씀은 상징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상징을 해석하면 소는 충성하는 성도들을 뜻하고 양은 순종하는 성도이며 비둘기는 성령의 능력과 은사를 뜻합니다. 충성과 순종, 성령의 능력과 은사는 교회에 꼭 필요한 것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이와 같은 것들을 다 쫓아내셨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말씀 같은데 주님은 성전 자체이시고 성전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유월절의 주인공이신 것처럼 성전의 주인이십니다. 성전에는 충성보다 주가 계셔야 하며 순종보다 주가 계셔야 하고 성령의 능력과 은사보다 주가 계셔야 합니다. 어떤 재정적 축복보다 주가 계셔야 하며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소망하지 않고 충성을 강조하고 순종, 성령을 능력과 은사를 강조합니다. 오늘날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이 부족합니다. 성전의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치유, 은사, 능력을 자랑하고 물질도 있는데 주가 빠져있는 것도 있습니다.
주가 유월절 주인공이시고 주가 성전의 주인이시고 주가 주 안의 주인이십니다. 우리 안에 돈 바꾸는 사역이 있다면 성전을 청결히 해야 하며 치유 사역, 예언 사역, 상담해 주고 돈 받는 은사 이런 것이 돈 바꾸는 것입니다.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의 앉은 것을 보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우리가 십자가로 죽은 것은 성전 건축의 비결입니다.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예수님은 지금 성전 건축의 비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유대인들, 율법자들의 반응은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율법자들은 겉만 보고 속을 볼 줄 몰라 성전을 해석할 때도 겉만 해석하지 영적 의미를 해석하지 못하며 예수님은 분명하게 겉에 대한 말이 아니라 속에 대한 말씀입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육체의 성전을 허는 것입니다. 너희가 선지자들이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도 아니하였으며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면 성전이 지어집니다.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주님의 채찍은 우리가 성전 건축을 소홀히 할 때 가버나움으로 올라가 함께 오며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전과 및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했습니다. 심령의 성령 건축의 비밀은 예수님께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나서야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확실히 기억하고 성경과 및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고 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심령의 건축은 율법자들은 깨달았음이 없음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름 부음 받고 그리스도가 주가 된 예수 하나님의 백성은 꿀과 같이 단 말씀이요 능력의 말씀이 될 것입니다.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 이름을 믿었으나 유월절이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 하다가 해방받은 날이 유월절입니다.
축사하시고 떼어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신약의 유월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유월절의 주인공이십니다.
아멘.
요한복음 22장 13절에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라. 예수께서 유월절의 주인공이시기 때문에 그 유월절을 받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고 그 유월절의 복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의 구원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고 또한 그곳에 거하시며 유월절의 구원의 능력은 430년 동안의 포로에서 자유케 되는 축복, 영혼 육의 포로에서 자유하게 되는 축복, 그리고 예수님의 경륜의 축복을 받는 축복입니다.
아멘.
영혼 육의 포로에서 자유하게 되는 복, 하나님의 경륜의 교회 시대 영원한 천국의 복을 가지시고 예수님께서는 지금 예루살렘에 거하고 계시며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행하시는 표적만 보고 있습니다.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이름을 알아맞히는 예언의 능력, 이름을 바꾸어주는 능력, 사람은 그 인생을 이름처럼 산다 했습니다. 48절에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선견자의 능력과 통찰력, 사망의 물을 생명의 포도주로 바꾸는 능력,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표적 등을 보고 그 이름을 믿었으나 표적 혹은 이적을 보고 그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님은 그 몸을 저희에게 의탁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이에 유대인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라고 하면서 표적을 신봉하고 있습니다. 물질 축복 받은 것 때문에 예수 믿고 병 고침 받은 것 때문에 어떤 문제 해결 받은 것 때문에 어떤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예수 믿고, 그러나 우리가 밝히 알아야 할 것은 물질도 본질이 아니며 병 고침도 문제 해결도 어떤 신기한 기적도 본질이 아니며 본질은 오직 예수님 한 분이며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을 얻으면 지혜가 오고 예수님을 지혜이시며 예수님을 얻으면 지식도 오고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지식을 다 가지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얻으면 능력이 오고 예수님은 전능자이시며 병고침도 오고 예수님은 우리의 치료자이시며 물질 축복도 오고 우주 만물의 주인공이시며 예수님을 얻으면 신기한 기적 모든 것을 다 얻는 것입니다.
아멘.
모든 것을 보고 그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님은 그 몸을 저희에게 의탁지 아니하셨으니 예수님의 몸을 의탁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라 의탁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 의탁할 수가 없는가? 심령의 성전 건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성전 건축이 되어서 예수님의 몸을 우리에게 의탁할 때 큰 표적과 이적이며 생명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몸을 아무에게나 의탁하지 않으시며 성전 건축이 된 자에게 몸을 의탁하십니다.
아멘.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성전 건축을 할 수 있는가? 제자들이 성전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성전 건축을 사모하는 열심이며 나를 삼키라, 예수님을 삼켜야 하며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인 것을 기억하라 했습니다.
아멘.
그런데 예수님을 삼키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을 삼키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자아의 성전인 겉사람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겉사람이 죽으면 부활의 능력이 오며 사흘은 예수님의 부활의 날입니다.
아멘.
우리의 겉사람이 죽어야 하며 그래야 예수님께서는 사흘 동안에 일으키십니다.
아멘.
그래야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고 생명이 나타나며, 그러나 많은 사람이 그 성전 건축을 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전 건축은 외롭고 힘이 들기 때문입니다. 노아가 120년 동안 방주를 지을 때 세상 사람들은 관심도 가지지 아니하였으며 오히려 노아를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노아는 웃었고 비방자들은 저주를 받았으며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심령의 성전 건축을 원하지 않으며 표적만을 보고 주님을 따릅니다. 예수께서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시며 성전 건축 갈라디아 2장 20절을 안 하고 표적만 보고 주님을 따르는 것을 친히 아셨으며 그래서 저희 몸을 의탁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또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심으로 사람에 대하여 아무 증거도 받으실 필요가 없다 했습니다. 무엇을 안다고 하시는가? 성전 건축을 하려고 하는지 성전 건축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지를 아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얼마만큼 아시는가? 다니엘의 마음속에 간사한 것이 없음을 아셨습니다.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아노라. 예수께서 내 사랑과 내 피는 마시지 아니하면 나와 상관이 없다고 했습니다. 제자들이 말씀은 어렵도다 하면서 수군거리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군지 처음부터 아심이로라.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아셨으며 율법자와 은혜자를 아셨고 율법자는 예수님을 파는 사업을 하며 예수께서 중풍병자를 고치실 때 그리고 죄를 사해 주실 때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참람하도다 했습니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예수께서는 그 서기관의 생각을 아셨습니다. 합일이 이루어졌을 때에야 비로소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신다는 것을 깨달았으며 너희도 심령의 성전 건축이 완성되면 주께서 아신 것처럼 우리도 알게 될 것이며 우리도 심령의 성전 건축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에 대해서 아무 증거도 받으실 필요가 없음이라 했습니다. 사람들은 내가 이렇게 성전 건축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하면서 증거를 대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전 건축의 평가는 예수님께서 내리실 것이며 주님은 우리의 증거를 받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내가 죽으면 내 안에 사십니다. 내 수중에 든 생각을 내려놓고 내 수중에 든 일을 내려놓을 때 내 안에 들어오십니다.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을 때 주가 오신다 하신 같이 물과 은사와 능력보다 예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영혼육의 포로에서 자유케 하시고 물이 포도주가 된 같이 저희도 생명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